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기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된 한 사람의 이야기, 한 사람의 인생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한번 눈으로 다시 한번 말씀 보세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끝없이 수고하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불행한 인생이다라고 성경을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아들도 없다, 기댈 곳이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형제도 없다, 의지할 사람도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홀로 있다, 외롭다는 얘기죠. 그리고 모든 수고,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을 하는데 딱히 눈에 띌 만한 결과도 열매도 보장도 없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하나 인생의 목적도 별로 없는 사람이래요. 아무리 무언가를 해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 4장 8절 말씀 하나하나 보면 슬픈 사람이에요. 그죠? 이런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누리는 게 뭐냐면 4장 8절 말씀에도 되어 있지만 아무도 없이 혼자 남아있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시대적으로 그런 걸 잘 보여주는 단어가 있죠. 혼족이라는 거. 요즘 우리가 사회 혼자 이렇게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그런 걸 많이 보죠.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영화를 보거나, 또 혼자 여행을 가거나, 또 이제는 더 이제 심해져서 혼자 사는, 결혼 안 하고 뭐 혼자 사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전도서 4장을 보면 온통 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한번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이 왜 인생이 이렇다고 이야기하셨을까? 이게 중요한 거야. 예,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왜 인생이 이렇게 힘들고 외롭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네가 아무리 수고해도 열매가 없을 것이고 아무리 뭔가를 했지만 결과도 없을 것이고 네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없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커가면서 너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더 없을 거라고 왜 이렇게 나를 의기소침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는 말들을 가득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이 이 말씀하신 이유를 결론부터 먼저 얘기하면 우리를 죽이시기 위한 말씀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9절부터 12절까지 반복되는 단어, 여기 보세요. 중요한 거는 이 말이에요. 함께라는 게, 함께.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비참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이유를 알게 되지. 결론이에요, 여러분. 홀로 있는 인생은 앞절에서 나눴었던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함께라면 그 모든 것들은 이길 수 있다. 함께 한다면 4장 전체에 나와 있는 수많은 저주와 고난과 학대받는 인생이라 하더라도 함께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이길 수 있다. 그것이 솔로몬이 이것을 전도서 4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가 뭐야? 혼자 있으면 죽었다 깨나도 그 어려움과 학대받는 것 같은 외로움의 삶을 절대로 벗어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의 지혜가 뭔지 알아, 얘들아? 함께 있으면 그건 모든 것이 가능해. 함께 하면 할 수 있어 라는 그 메시지가 9절부터 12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함께 해야 할 대상은 누굴까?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여러분 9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보상을 주신다는 얘기고, 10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내가 넘어져도, 저와 여러분이 넘어져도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면. 11절 말씀, 춥고 외롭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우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12절 말씀, 나 혼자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그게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의 말씀이에요. 하나만 더 얘기해 볼까? 또 다른 함께 해야 될 대상은 누굴까? 공동체죠. 친구죠. 무서운 질문이지만 해볼게요. 친구 있으세요? 친구 있으세요? 좋은 공동체랑 함께하는 것은 단지 내가 친구가 많아지고 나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질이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단은, 세상은 항상 그것이 의미 없다라고 우리에게 속이지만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너희가 항상 함께 해야 된다. 너희의 인생이 학대받는 것처럼 외롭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아무리 무언가 노력해도 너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너 주변에는 반드시 누군가와 함께 해야 된다. 첫 번째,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고, 두 번째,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고 때로는 상처받고 때로는 눈물로 주고받으면서 때로는 서먹서먹해지게 아프게 한다 하더라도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해야 된다. 혼자 밥 먹는 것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더 많이 모여서 함께 밥 먹어야 되고, 더 많이 놀아야 되고, 더 많이 시간 보내야 되고, 더 많이 좋은 일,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함께 해야 된다. 그것이 성경의 메시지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봅시다 한번. 저는 뭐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예수님에게 가장 위로가 됐던 사람들이 누구였을 것 같아요? 제자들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장 위로를 받았던 사람들이 누구였을 것 같아요? 제자들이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팔아서 버리고 떠날 걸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요. 예수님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 어딘가 새로운 곳을 가실 때마다 가장 먼저 찾고 가장 먼저 사랑하고 가장 먼저 마음을 줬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또 제자들, 12명의 제자들에게 가장 수중했던 사람은 또 누구였을까?
제자들이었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라 생각하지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예수님은 당연한 거고 제자들한테 제자들이 가장 위로와 의지가 됐을 거라는 겁니다. 그 제자들이 서로 싸우기도 했거든요. 그런데도 예수님 제자들에게 가장 힘이 됐었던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가족을 버리고 살던 지역을 버리고 예수님만 따라서 3년 내내 다닐 만큼 의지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제자들이었어요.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비록 그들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치는 자리까지 나아갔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그들은 한 몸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주는 공동체가 되지 않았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일하셨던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동체로 있으셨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제자들. 바울에게 누가 있었습니까? 디모데가 있었죠. 안디옥 교회가 있었죠. 어느샌가 모르게 혼자가 편하다고 생각하고, 어느샌가 모르게 적당한 나의 삶에 이런 것들이 하고, 어느샌가 모르게 나 혼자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혼자 살 수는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첫 번째 오늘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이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 여러분들이 학대받으면서 살고 싶는 거, 학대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고 싶지 않으니까. 외롭게 살아가는 걸 보고 싶지 않으니까. 수천 명, 수백 명의 친구를 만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소나무와 같은 귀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과정 속에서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이걸 먼저 생각해 봅시다. 옆에 친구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선배들, 후배들, 동생들, 선생님이에요. 우리가 세상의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라고 한다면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내 마음 같진 않지만 모든 사람이 다 내 마음 같지 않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서로에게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고 좋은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 학교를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